경마하나의 이말하나 구독, 좋아요. 네, 안녕하세요. 경마하나입니다. 오늘도 새벽조교 관심마, 오늘은 네 마리 준비했는데요. 한 마리랑 이야기가 조금 길어서 네 마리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조금 녹화 영상이 좀 늦게 올라갔죠. 지금 촬영하고 있는 시각이 제가 여섯 시 지금 이십칠 분이에요. 죄송해요. 제가 실은 오늘까지도 날씨가 추웠잖아요. 그래서 사우나를 좀 뒤늦게 쉬다가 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좀 땀을 빼는데, 어, 찜질을 좀 오래 했더니 시간이 훌쩍 가버렸네요. 대신 얼굴을 보면 얼굴이 좀 번쩍번쩍하지 않나요? 네. 그만큼 네, 땀을 열심히 잘 빼고 왔습니다. 일단 오늘은 오랜만에 목차부터 설명을 하고 갈게요. 오늘의 코차 아니고 목차가 돌아왔습니다. 점종도 어떻게 잘 되나요? 네, 목차입니다. 일단 첫 번째로 지난주 성적 하이라이트 보시고요. 두 번째로 유의미한 일 등은 경마 하나임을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 부분을 말씀을 안 드렸더니 어, 또 사기꾼들이 또 판을 치더라고요. 그래서 사기꾼에 속지 마시라고 팩트체크 한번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추천 경주 개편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뒤에서 다시 자세하게 얘기해 드릴 거고요. 그러고서 새벽조교 관심마 네 마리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오프닝이 길기 때문에 새벽조교 관심마 먼저 보실 분들은 뒤로 넘겨서 보셔도 됩니다. 제가 목차를 소개해 드리고 있는 이유는 원하는 부분부터 보시라고 목차를 소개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 말이 많다 또 그러면서 뭐라고 하시면 안 돼요. 아, 아시겠죠? 네. 일단 지난주 성적 하이라이트 보겠습니다. 네, 토요일에 제주 사경주에서 제가 지난주 쇼츠로 말씀드렸죠. 제주 경마, 경마 하나 마번에 배당마 다 있다고. 지지난주 이미 배당마가 다 있었는데 지난주 경마도 제주 경마 마번이 경마 하나 손안에 다 있었습니다. 일단 토요일 제주 사경주에서는 잡아냈습니다. 구구구 잡았어요. 사 번 블랙강자 축에 십 번 미래명장 그리고 육 번 전설무적까지 가져가서 삼쌍 육백팔십육 배, 삼복 백육십구 점 육 배, 그리고 쌍승 팔십 배, 복승 오십이 점 구 배 적중해드렸습니다. 이렇게 구구구 적중을 해드렸는데 실은 이 경주 말고 조금 더 앞에 경주를 하나를 더 말씀을 드리면 제주 이경주에서도 경마 하나 마번에 배당마가 다 있었습니다. 칠 번 세계자랑의 명품함성 그리고 신천황후까지 제 마번안이 다 있었는데요. 인기 구 위였던 명품함성 가지고 갔습니다. 엄청나게 배당이 터졌죠. 뭐 천이백 배, 복승식 백칠십 배, 쌍승 삼백사십칠 배. 이만큼 배당마 잘 잡아내고 있습니다. 경마 하나만의 제주 경마 노하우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네, 그만큼 이경주에서 아쉬웠지만 제주 사경주에서는 잡아내면서 네, 배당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일요일 서울 십경주에서 어, 삼 번 와우와우의 일 번 스피드원 주력 단방에서 쌍승 이십사 점 칠 배 주력으로 적중해드렸습니다. 삼 번 와우와우는 제가 방송에서도 공개해드렸던 저의 복병마였죠. 복병마 와우와우를 가져갔습니다. 그때도 어, 전개만 잘 풀리면 되는데 이번에 전개 잘 풀릴 수 있는 편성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지고 갔고요. 또, 어, 이렇게 뭐, 네. 잘 맞춰드렸고, 아, 그리고 토요 방송에서 제가 발베니 승식 활용해 볼 수 있는 W라고 말씀드렸는데 삼착했습니다. 조교에서 잡아냈었어요. 승식 활용 W. 그래서 발베니가 들어오면서 복, 그 삼복이 백칠십팔 배인가가 됐는데 그게 다 발베니 때문에 나온 배당이었습니다. 경마 하나가 잡아드렸고요. 일요 방송에서도 와우와우 W 공개를 해드렸죠. 그 전주에도 드리머위즈 충마로 가지고 간다고 복병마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분명히 공개는 해드리는데 안 믿으시죠? 네. 다적중부터 배당까지 적중의 기준은 경마 하나입니다. 음, 그리고 오늘 조금 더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는데요. 아, 요즘 댓글에 그런 댓글들이 올라오더라고요. 사기꾼이다. 무슨 일 등이냐. 이런 댓글들이 갑자기 또 올라오길래, 아, 제가 다른 경마 유튜브 안 보거든요. 별로 도움이 되지도 않고 그래서 안 보는데, 어, 이것도 다른 유튜브에서 깠구나 라고 딱 촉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확인을 해봤더니 네, 까였더라고요. 여러분, 속지 마세요. 하, 경마 팬들한테 아무 도움 안 되는 유튜브 일 등, 매출 일 등 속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유튜브 일 등, 구독자 구매하는 거 돈 얼마 안 해요. 쉬워요. 싸요. 간단합니다. 그리고 조회수 사는 것은 구독자 사는 것보다 더 저렴해요. 그냥 인터넷에 여러분 검색해보세요. 유튜브 구독자 구매, 유튜브 조회수 구매, 유튜브 댓글 구매 쓰면은 그냥 나옵니다. 그래서 그 댓글을 초, 초반에 그 댓글 부대를 쓰죠. 뭐 복승식 뭐 삼 점 몇 배, 뭐 삼복 열 배 이런 거 맞춰놓고서 감사해요 하면서 올라오는 댓글들 있잖아요. 그게 정상일까요, 여러분? 삼복 열 배 맞췄다고 전문가한테 고맙다고 난리가 나시나요? 복승식 세 배 맞춰줬다고 막 감사하다고 난리가 나나요? 그런 댓글 먼저 깔아놓고 그 다음에 그러면 다른 사람들이 보고 어 이미 댓글이 있네? 그럼 나도 써야겠다 하게끔 바람잡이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일부 그렇게 사용을 해서. 그렇기 때문에 유튜브 다 믿으시면 안 되고요. 또 매출 일 등. 매출 일 등이라고 하는 전문가들이 꽤나 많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자기 매출 공개한 사람 보셨나요? 저는 한 번도 못 봤거든요. 매출 일 등이라면서 매출 일 등 절대 공개 안 합니다. 자기가 어떤 좋은 차 타고 다니는지 그런 것들은 홍보를 하죠. 하지만 매출 일 등은 공개 안 해요. 그리고 좋은 차, 차 일억? 이억이면 삽니다. 근데 집은 몇십억이어야 되죠? 집이 몇십억짜리 집에 살고 있었으면 집으로 홍보를 했겠죠. 고작 일, 이억짜리 차로 홍보를 하는 게 아니라. 그리고 매출로 홍보를 했겠죠. 공개하지 않습니다.
뭐 이 바닥에서는 대충 다 알아요. 아는데 제가 아는 매출로는 매출 일 등이 아닙니다. 거짓말입니다. 그래서 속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사기라는 거는 이런 게 사기가 아닌가. 경마팬들한테 조회수 일 등인 게 뭐가 도움이 되나요? 매출 일 등인 게 뭐가 도움이 되나요? 도움 하나도 안 됩니다. 도움이 되는 거는 평균 적중 일 등 경마 하나입니다. 증명할 수 있는 유일한 수치죠. 평균 적중 일 등이고요. 어, 그렇게 평균 적중 일 등에서 이걸 또 까내리는 분들이 계시죠. 그렇게 적중 일 등 하면 뭐하냐, 많이 맞춰서 뭐하냐 라고 하시는데 어, 지난주만 봐도 저배당 가지고 가면서 그 안에서 고배당 맞춰드렸습니다. 네. 또 주력으로 중배당도 적중을 해드렸고요. 다적중 더하기 배당까지 가지고 가고 있고요. 음, 이 주 연속 지금 고배당을 마치고 있는데 이 주 연속 고배당 전에는 고배당 계속 일, 삼 착 했어요. 조교우수 복병마 놓고 때렸는데 일, 삼 착 좀 운이 안 좋았었죠. 일, 삼 착을 계속 했었고 그만큼 잘하고 있습니다. 이건 여러분들한테 분명히 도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어, 뭐 경마하나한테 사기꾼이라고 <laughs> 하시는 분들은 음, 사기가 아니죠. 그거는 그냥 못한 거예요. 만약에 못한 날 들어오셔서 사기꾼이라고 하신다면 그건 못한 것뿐이고요. 음, 근데 그렇게 못하는 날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거는 제가 적중 내역 공개하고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고요. 그리고 마권수는 평균 마권수 네 방이고요. 네 방 이상으로 가져가지 않습니다. 무조건 네 방이 기본이고요. 어, 일부 경주에서는 판단하에 세 방으로 줄여드리기도 하고요. 선택의 권한은 오로지 여러분들한테 있습니다. 아무도 강요하지 않았어요. 네. 그래서 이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사기꾼들한테 속지 마세요, 진짜. 그리고 질문을 하나 드리고 싶어요. 일요일 일경주 단승식 일 점 영 배로 팔렸던 콜미스카이 기억하시죠? 일경주 조제로 기수가 탔던 거 팔 번 게이트. 콜미스카이 혹시 충마로 가져가셨나요? 어, 경마하나와 함께 하신 분들은 콜미스카이를 충마로 가져가지 않았습니다. 왜냐면요, 영상으로 함께 보여드릴게요. 지금 팔 번 콜미스카이입니다. 이 콜미스카이가 예시장부터 굉장히 흥분해서 안 좋았어요. 상태가 너무 안 좋았어요. 암말들은 제가 항상 컨디션을 꼭 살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당일 컨디션 되게 중요합니다. 근데 콜미스카이 어디로 가는지 아세요? 결국에는 네, 펜스 밖으로 넘어갔습니다. 방마될 뻔했어요. 이런 마필이에요. 근데 단승식 일 점 영 배 팔리고 있습니다. 저는 이미 마번 보낼 때부터 예시장 보고 윤승 딱 나오는 걸음 보고 팔 번 콜미스카이는 아니다 해서 충마를 제가 보여, 보내드렸던 충마는 어, 잠시만요. 제가 가져갔던 충마는 사 번 라운더 플루마였습니다. 원래 제가 일경주를 그 추천 경주로 잡았었잖아요. 분석방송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그때 이제 라운더 플루마를 주력 마권으로 가지고 가려고 추천 경주를 잡았던 거였는데, 근데 이제 팔 번 콜미스카이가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저는 라운더 플루마를 충마로 뺐습니다. 이 마필 조교가 정말 우수했었거든요. 승부 걸린 마필이었습니다. 그래서 라운더 플루마를 충마로 뺐고 이 번 닌자 타이거를 가져갔어요. 근데 구 번 코스모찐이 껴버리면서 하, 복승식 이백이십오 배, 쌍승 사백삼십팔 배가 터졌죠. 코스모찐이 아니라 닌자 타이거가 들어왔어도 백 배였습니다. 정확히는 쌍승식 구십육 점 팔 배인가 그래서 세금도 백 배 안 넘어가서 세금도 안 떼는 배당이었어요. 좋은 배당이었는데, 어, 조금은 아쉽게 됐지만 사 번 라운더 플루마를 가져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야기 드리고 싶은 말씀은, 만약에 경마 하나와 함께하지 않으셨다면 내가 다른 사람의 마번을 받았는데 일경주에 충마가 콜미스카이로 왔다면 그 전문가는 손절하셔야 됩니다. 콜미스카이를 가져갔다는 거는 예시도 안 보고 윤승도 안 보고 그냥 마번 보내고 나 몰라라 한다는 얘기예요. 책임감이 없는 겁니다. 콜미스카이는 전문가로서 절대 보낼 수가 없는, 절대 단승식 일 점 영 배로 팔리면 안 되는 충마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음, 이런 점들까지 여러분들이 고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추천경주 개편 안내도 말씀을 드릴게요. 어, 실은 제가 추천경주를 지금 한 세 개 정도만 가지고 가고 있죠. 음, 줄어들면 한 두 개 정도밖에 안 가지고 가는데 원래는 한 네다섯 개 정도를 가지고 갔습니다. 그런데 네다섯 개를 가지고 가니까 추천경주를 시작도 하기 전부터 뭐 댓글에 추천경주가 많다고 난리치는 분들이 굉장히 꽤 있으셨어요. 그래서 아, 내가 추천경주를 너무 많이 가지고 가나? 라고 생각을 해서 추천경주를 최대한 줄여서 일부러 세 개 정도로 맞췄습니다. 음, 근데 제가 추천경주로 실은 아까 맞춰드렸던 그 제주 고배당 맞췄던 것도 추천경주로 가지고 가고 싶은 경주였거든요. 근데 이제 압축을 하다 보니까 제주를 하나만 가지고 가다 보니까 그래서 못 가지고 간 거였는데 추천경주를 조금 더 늘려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 제가 에이아르에스를 하지 않기 때문에 추천 경주를 많이 가지고 갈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추천 경주를 많이, 고, 많이 가지고 간다는 거는 음, 그만큼 홍보를 해, 전화가 들어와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추천 경주를 미리 선정을 해서 홍보를 해야 콜이 뜨기 때문에 그래서 추천 경주를 많이 가지고 가는 건데, 저는 문자로만 여러분들에게 어, 소통을 하기 때문에 추천 경주를 많이 잡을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 추천 경주 안에서 개인적으로 저는 이거는 좀 안정형, 음, 배당 한 열 배 언저리에서 노리는 경주가 있을 거고 고배당을 노리는 경주가 있을 거고 그런 차이점들이 있잖아요. 그 안에서도. 그래서 그런 것들에 좀 차별점을 주고 싶었는데 추천 경주를 그러려면 조금 늘려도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고서 다른 전문가들이 추천 경주를 몇 개 정도 보내나 하고 봤더니 진짜 많더라고요. 뭐 추천 경주 뭐 여섯, 일곱 개씩 그렇게 하던데 왜 나한테만 추천 경주 네다섯 개 선정을 했다고 그렇게 악플이 달렸는가에 대해서는 아, 일반 경마팬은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추천 경주를 조금 세분화를 했는데요. 일단 새벽 쪽에 아나픽 승부 W를, 조교우수 W를 충마로 놓고 가는 경주고요. 또 추천 경주 내에서도 왜 우리가 뭐 펀드 같은 거를 살 때, 음, 안정형이 있고 또 위험 추구형이 있고 그렇게 나뉘잖아요. 그런 것처럼 저도 안정형, 도전형으로 나눠봤습니다. 그리고 현장에서 제가 배당판을 보고 어 이거는 생각보다 배당이 안, 다, 저는 당연히 이걸 대길이라고 생각하고 이게 무조건 주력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한 일곱 배, 여덟 배 정도 나와줄 때가 꽤나 많더라고요. 저는 이게 무조건 이 두 마리가 들어온다라고 보는 그런 경주인데 배당이 없을 거라고 생각해서 추천해서 안 가져간 건데 추천을 가져갈 정도의 배당이 나오는 경주들이 있어서 그런 경주는 현장 추천으로, 현장에서 추천 경주로 어, 문자에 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나눠봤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이야기가 또 많다고 싫어하시면 안 돼요. 휴, 모든 분들을 다 맞춰드릴 수는 없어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하이프까지 눌러주시면 지금부터 바로 새벽조교 관심마 네 마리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어, 소리가 너무 크지 않은지 테스트 해볼게요. 네, 먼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마필은 토요일 일경주에 출전하는 일조의 라운더 클라라입니다. 조제로 기수가 기승 예정이고요. 어, 이 마필은 혈통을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음, 피는 물보다 진하다라는 말이 있듯이 경마는 블러드 스포츠라고도 합니다. 물론 제가 또 혈통 얘기하면은 또 불편해하는 분들 계시겠지만요. 혈통이 또 중요한 이유는 제가 저번에도 혈통 우수마로 복병마 하나 소개해드렸었죠. 그만큼 혈통도 무시할 수 없는 경마 속에서의 힌트 중 하나입니다. 괜히 마주들이 비싼 돈을 내고서 혈통 좋은 마필을 구매할 리가 없잖아요. 그만큼 혈통도 보셔야 되는데요. 이 라운더 클라라 혈통을 보면 머스킨맨이랑 클라린다의 자마입니다. 클라린다의 자마로는 이제 라운더 파이터가 있는데요. 어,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로, 어, 라운더 클라라 혈통정보에 들어가면 보실 수 있어요. 머스킨맨, 아이고, 머스킨맨과 클라린다의 자마인데요. 라운더 파이터가 그 자마입니다. 그래서 라운더 파이터를 먼저 보면 라운더 파이터의 부마가 바이언인 건 다들 아시겠죠? 어, 라운더 파이터 열아홉 번을 출전을 해서 열아홉 번 중에 열다섯 번 우승, 그리고 이 위를 네 번을 하면서 복승률이 무려, 무려 뭐 백 퍼센트를 기록한 마필이죠. 그러고서 이제 실수마 생활을 하고 있는데요. 전형제로는 이제 라운더 아리아가 있는데 라운더 아리아도 잘 뛰었습니다.
이십오 전 중에 열 번을 입상을 했고요. 또 라온 엠파이어도 있는데요. 라온 엠파이어도 잘 뛰어줬습니다. 열다섯 번 중에 어, 다섯 번을 지금 입상을 했고요. 그만큼, 어, 혈통이 또 좋고 잘 뛰어주고 있습니다. 예, 다시 돌아가서 라운더 클라라 이야기를 해보면 라운더 클라라가 작년 이제 구월 달에 주행심사를 받았습니다. 근데 데뷔전 때 불합격을 했, 아, 그 데뷔전이래. 주행, 아, 대-, 주행심사 때 능력 미달로 이제 불합격을 했습니다. 그러고서 두 번째 데뷔전에서 이제 합격을 했는데요. 합격을 하고서, 음, 데뷔전을 치르긴 했는데 꼴등을 했습니다. 네, 라운더 클라라 꼴등을 했어요. 열한 마리 중에 십일 등 꼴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행심사를 다시 치렀어요. 금방 다시 치렀습니다. 주행심사를 다시 치르고서 합격을 하고, 그러고 한 좀 공백기, 한 두 달 정도 공백기를 갖고서 그러고 이 차전을 출전을 했었는데, 당시에 이제 좀 마체가 어, 많이 완성도 있게 올라온 모습이라고 생각을 했었고, 인기 칠 위였지만 정우주 기수랑 함께해서 삼 위를 해줬습니다. 당시 구 번 게이트였고요. 외곽에서 이제 돌다가 좀 처지면서 아, 끝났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직선주로에서 다시 탄력이 붙으면서 올라와 줬던 마필입니다. 이번에 조제로 기수로 안장은 교체를 했고요. 이번엔 첫 입상을 노리고서 출격을 합니다. 지금 라운더 클라라가 루키 경주에 출전을 하는데 마지막 루키 경주 출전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루키 경주 우선 출전의 조건이 있거든요. 첫 번째 조건이 출전 횟수가 이제 삼 회 미만, 그리고 연령 조건은 삼 세, 삼월까지의 경주마가 첫 번째 우선 출전 조건입니다. 그래서 라운더 클라라가 벌써 이제 세 번째 출전인 만큼, 어, 루키 경주가 오 등급의 상금을 받잖아요. 그런 만큼 높은 상금을 챙기기 위해서 정말 총력전을 펼칠 것 같습니다. 이 마필이 이월 초까지는 근육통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마체는 이상이 없어 보이고요. 조교는 조제로 기수가 이제 국내산 오 등급 라온 사파이어랑 강하게 병합 조교를 했고요. 오늘도 조제로 기수가 직접 빠른 구보로 함께 호흡을 맞추는 모습이었는데요. 이 마필이 좀 특이점이 있다면 망사 눈가면을 착용하는 마필입니다. 그런데 일요일까지는 착용을 했는데, 어, 월요일에는 망사 눈가면이 없이 조교를 하고 있어요. 일요일까지는 망사 눈가면이 있죠. 근데 오늘 조교 시에는 없는 민낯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깜빡하고 나온 건지, 음, 깜빡하고 나오는 경우가 꽤 많거든요. 깜빡하고 나온 건지 아니면 장구를 빼고 출전하려고 하는 건지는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편성에 뭐 상대마가 몇 두 있습니다. 뭐 십 조 이끌림, 뭐 가장 강력한 상대로 보이긴 하는데 이끌림보다는 라운더 클라라가 조금 더 안쪽 게이트였으면 좋겠어요. 최근 경주로 흐름이 아무래도 트랙 바이어스가 내측이 유리하게끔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안쪽 게이트를 받아준다면 좋을 것 같고요. 외곽 게이트를 받는다면 그 부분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마필은 네, 토요일 이경주에 출전하는 삼십삼 조 사우스 카니발입니다. 역시 조제로 기수가 기승 예정입니다. 이 마필 박남성 마주의 마필이에요. 어, 이 마필 개별가는 팔천팔백삼십칠만 원짜리 마필이고요. 혈통을 보면은 일단 북해 쪽에서는 어, 호주 쪽, 호주 중장거리형에다가 일본식 스피드가 섞인 좀 스태미나, 지구력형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또 모계 쪽으로 보면 어, 노던 댄서 라인의 피가 있어요. 그래서 좀 뺀질거릴 가능성도 있어서 항상 어, 날림으로 조교하면 안 되고 진지하게 잡아가면서 조교를 해야 되는 마필인데, 단거리보다는 아무래도 중장거리형으로 볼 수가 있어서 단거리만 좀 잘 치르고서 성장을 하면 상위군까지도 진출을 할 수 있는 또 박남성 마주의 마필이 아닐까, 그런 혈통과 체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혈통으로는 이제 체구가 더 커야, 어, 큰 체구를 가져야 잘 뛸 가능성이 있는 그런 혈통인데, 일월 주행심사 시 체중을 보면 무려 오백사십오 킬로그램으로 굉장히 체구가 큽니다. 아우, 삼 세인데 오백사십오 킬로그램이에요. 큰 대형마죠. 체구가 크기 때문에 질병 없이 사용관리만 잘하면 경주 치르면서 더 단계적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요. 다만 이제 주행심사 모습을 보면 초반이 조금 빠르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그때 출발 모습을 보면, 영상을 보시면 압제가 있었습니다. 즉 일명 낑겨가지고 핑퐁이 있었어요. <laughs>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조교를 할 때 발주 연습을 하는 거를 한 번 더 확인을 해, 해볼 필요는 있긴 하지만 발주가 잘못됐다면 연패에서 좀 압제됐던 게 좀 힘들었죠. 그래도 이제 직선에서의 모습은 혈통에서 나오는 대로 아주 강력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일 등을 했어요. 실전에서 출발만 잘 나온다면 어떤 모습일지 기대가 크고요. 또 가벼운 뭐 찰과상 외에는 큰 질병 없이 건강한 모습이고요. 조교 시에도 뭐 체구가 크기 때문에 아직은 조금 어기적거리는 모습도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다른 대형 마필들에 비하면 그 체구가 크다고 다 좋은 건 아니거든요. 체구가 좋아도 다리에서 그 체구를 버텨줘야만 합니다. 우리가 몸통이 큰데 다리가 비실비실하면 그거 어떻게 뛰어요? 다리도 그만큼 튼튼해야 되거든요. 근데 체구에 비해서 그 다리가 버티는 힘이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다만 아무래도 체중이 많이 나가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부담 때문인지 막 강한 갤럽보다는 빠른 구보를 연속으로 타주면서 좀 기초 훈련이랑 그리고 음, 주법을 잡아가는데 아직 삼 세 마필이기 때문에 그런 모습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조제로 기수가 직접 조교하면서 이제 빠른 구보 연속으로 타주는데 주폭도 좋고 굉장히 끈기도 좋았어요. 연속으로 타도, 어, 연속으로 탔을 때 호흡기가 안 좋아지는 마필도 있고 열심히 타고서도 괜찮은 마필들이 있는데 호흡기도 괜찮았고요. 또 국내선 삼 등급 서부특송이랑 병합할 때도 좀 가볍게 힘차게 앞서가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뭐 장구는 아직까지는 뭐 없는 걸로 돼 있긴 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네, 망사 눈가면 착용을 하고 있고요. 계란형 큰 고리제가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행심사 때도 이렇게 장구 착용을 했기 때문에 실전에서도 그대로 장구 착용을 하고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마필은 음, 태하입니다. 스카일러 태하예요. 일요일 일경주에 출전하는 십오 조 마필입니다. 장추열 기수가 기승 예정이고요. 신마예요. 데뷔전을 치르는데요. 작년부터 훈련은 계속 해오고 있었습니다. 눈여겨보고 있었는데요. 아, 이 마필이 출발에 조금 문제가 있었어요. 십이월 십팔일에 주행심사 합격을 했습니다. 그런데 일월 칠일에 이제 출발심사를, 어, 다시 합격하고 일월 팔일, 일월 이십구일 두 번 연습주행까지 연습주행을 두 번이나 치르고서 데뷔전을 이번에 치러요. 작년 시월에, 어, 사 차 경매에서 오천육백만 원에 이제, 어, 낙찰이 됐던 마필이에요. 어, 마주는 류민수 마주인데요. 류민수 마주가 십사 조에 캔버스 앵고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십오 조에 이 스카일러 태하를 비롯해서 아직은 이제 주행심사를 치르지는 않았는데 신마, 신마입니다. 스카일러 존이라는 마필, 경매가 육천이백만 원짜리 마필을 지금 위탁을 했고요. 음, 이 마필은 블루선, 그 블루선이, 어, 또 잘 띄워줬잖아요. 블루선의 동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십오 조에 스카일러 시리즈로 새로운 신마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십오 조 스카일러 시리즈들을 우리가 경주로 해서 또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스카일러 태하 이야기로 다시 넘어가 보면 스카일러 태하는 이제 미스치비어슬리랑 대완마의 자마입니다. 대완마의 자마로는 첫 자마예요. 이 대완마라는 마필이 삼십삼 조 서인석 조교사 마방에서 경주마 생활을 했었습니다. 열여덟 번을 뛰어서 무려 일곱 번을 입상을 했고요. 특히 이천십팔 년에 과천시장배에서 우승을 했고 또 이천십구 년에는 스포츠서울배에서 우승을 했습니다. 그만큼 모마가 잘 뛰어졌고요. 그래서 스카일러 태하도 혈통적으로도 기대를 해보고 있는데 조교 모습은, 어, 방금 보신 것처럼 일요일에 장추열 교수가 국내산 오 등급 원더풀 스피릿이랑 굉장히 강한 병합을 시행을 했습니다. 음, 다만 연습주행 때도 과거보다 출발은 조금 더 개선이 됐어요. 하지만 아직까지 빠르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종반의 걸음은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데뷔전을 이제 천삼백 미터로 선택하고 나오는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마필은 치프스타입니다.
치프스타는 일요일 십 경주에 출전을 하고요. 최범현 기수가 오십사 킬로그램 부담 중량으로 함께합니다. 사전 사승을 이어오고 있는, 네, 아주 관심을 받고 있는 마필이죠. 작년 십일월 달에 좀, 아, 지금도 좋아요. 작년 십일월 달에 부경에서 브리더스컵 루키 경주에서 출발대에서 요동이 있어서 힝! 주저앉아버리면서 최범현 기수도 이제 마필에서 하마를 하고 그렇게 출전 취소가 됐었죠. 아무래도 암말이라서 그렇게 부산까지 내려가는 게, 어, 치프스타한테는 아직은 조금 낯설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돌아와서 이제 치른 경주에서도 다시 또 기립을 하면서 출발이 늦었습니다. 하지만 출발이 늦었음에도 아무래도 마필의 능력치가 워낙 좋기 때문에 가볍게 우승을 했고요. 이 마필은 지금 보면 전경주 후에 낭치가 있습니다. 낭치 내역이 있어요. 이 낭치라는 게 재갈에 물렸을 때 이 재갈이랑 접촉을 하면서 좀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그런 거, 그런 이들이 있을 때, 그런 경우 어, 이빨이라고 하죠, 동물은. 그런 경우가 있을 때 검사를 통해서 뽑아, 뽑아, 뽑습니다. 발치를 해주기도 해요. 사람이랑 똑같아요. 그런데 이제 이후에 문제는 구내염이 왔어요. 구내염이 왔고 식이성 식욕부진 처방이 두 번이나 있습니다. 그걸 보면은, 어, 낭치 후에 밥을 좀 잘 안 먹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인지 마방에서 체중 관리에 신경을 쓰는 모습이었습니다. 일단 치프스타는 어, 삼월 사 주차에 이제 케이알에이컵 마일 경주가 열리는데요. 바로 부경부터 시작되는 트리플 티아라 시리즈 출격을 위한 준비 중입니다. 음, 겨울에는 대상 경주가 없지만 이제 대상 경주가 열릴 준비들이, 어, 본격적으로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일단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출발이 좀 문제인데 이월 오일에 구민호 트랙라이더가 출발 조교를 했을 때 아직도 출발 자세 불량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어, 이번 주 후반까지 잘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새벽 조교시 모습은 아까 보신 것처럼 사 등급 명, 명드림 외측에서 조교를 할 때 전경주보다도 힘이 더 차오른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지금 이번에 승급전을 치르는데요. 승급전이지만 암말 한정 경주로 출전을 합니다. 아무래도 그 마필이 한번 조금 부진을 겪고 나면 오, 마필이 생각보다 말들이 은근 똑똑해요. 그래서 아, 내가 졌구나라는 걸 아나 봐요. 그래서 그런 기세가 꺾이지 않는 것도 중요한데 트리플 티아라를 앞두고서 기세 꺾이지 않게끔 암말 편성을 잘 찾아서 쓰고 있습니다. 이십일 조에서. 그래서 올해 치프스타의 활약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네, 오늘 좀 내용이 길었죠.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인데요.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토요일, 아, 금요일 저녁 여섯 시에 토요 분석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